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초롱이네 다육입니다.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오네요. 기다리던 비가 와서 좋은데 또 비가 너무 심하게 오니까 오늘 하루 종일 비닐로 덮어졌습니다. 비 오는 날 분갈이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애니콜이라고 하고요. 이 아이는 의정부에 있는 그 다육이를 부탁해 농원에서 데리고 왔습니다. 그리고 요 화분, 요 이천에서 온 거거든요. 굉장히 가성비 괜찮고 여기 요 아이하고 딱 맞을 것 같아서 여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비 오는 날 분갈이 괜찮을지 한번 시도해 봅니다. 예, 사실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에는 분갈이를 하면 안 되고 또 우기 전에는 아이들 뿌리 상태 다치거나 이러면 세균에 감염이 될 수 있는데 굉장히 좀 위험하죠. 한번 모험을 해보려고 합니다. 애니콜이라고 하고요. 굉장히 예쁘죠. 손끝도 예쁘고. 그래서 오늘 한번 여기 흙 털어보고 확인해 보겠습니다. 요 아이는 사실은 시행착오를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한번 여름에 하는 분갈이 아이들 뿌리 이제 되도록이면 다 건드리지 않고 한번 해보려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정말 괜찮을지, 이 아이가 그래도 저렴해서 조금 좀 위험 부담은 덜합니다. 그래서 한번 해보고 어떤지 <laughs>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보면 여기에 상토하고 펄라이트 위주로만 있어서 분갈이를 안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에 마사토가 좀 많이 섞여 있으면 제가 안 하려고 했거든요. 그런데 그냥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. 거의 상토가 차지하는 비율이 굉장히 많죠. 이럴 경우에 제가 분갈이를 안 했더니 안 좋더라고요. 예, 보통 이제 그 마사가 많이 섞여 있으면 저는 분갈이를 안 하고 그냥 플라스틱 그 풀분에 심어 있는 채로 그냥 놔두거든요. 그런데 이 아이는 예전에도 마찬가지고 상토하고 펄라이트만 이렇게 있는 경우는 나중에 뿌리가 안 좋더라고요. 환경이 안 좋아서 그런지. 그래서 이렇게 펄라이트 상토 비율만 있으면 또 뿌리에 떡이 져서 대부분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로즈퀸이 그랬었거든요. 조금 늦장으로 대응을 했더니 나중에 몸살을 많이 해서 여름이어도 그냥 아이들 뿌리에 달린, 뿌리에 또 떡이 져 있는 상토를 다 깨끗이 털어서 이렇게 분갈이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안 하는 게 옳은지 아니면 하는 게 옳은지 이제 이렇게 비 오는데 아직 온도도 이제 30도 이상은 안 올라갔어요. 그런데 이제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. 예, 오늘 여기 살균제 한번 살짝 뿌려서 한번 제가 심어볼까 봐요. 살짝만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달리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했을 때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. 조금 모험을 좀 하는 거죠. 지금은 참 이쁜 아이인데 이 애니콜을 전 처음 봤습니다. 이름이 다양한 게 굉장히 많이 나와요.
그래서 이제 오늘 비도 오고 계속 여기저기서 장마가 시작된 것 같다고 말씀하세요. 어제 일기 예보상으로는 비구름이 없었거든요. 근데 오늘 4시까지 비가 계속 내렸습니다. 저희 동네. 이 사각 화분이 되게 짱짱하고 좋습니다. 그 난석하고 제가 흙을 재사용하는 것도 한번 지난번에 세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니까요. 대부분 이제 농작물 같은 경우도 그렇고 오이에도 오이 무름병을 좋아하는 세균이 따로 있고 또 가지를 좋아하는 세균이 다 따로 있는 것처럼 다육도 각 같이 똑같은 조건에서도 어떤 아이는 무름이 오고 또 안 오고 이러죠. 그래서 다른 아이들한테 사용했던 흙을 사용할 때는 꼭 소독을 해서 써야 되고, 또는 이제 렌즈에 이렇게 난석 같은 경우도 까만 봉지에 넣어서 <laughs> 난석도 이렇게 렌즈에 한번 살균을 해서 쓰면 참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뿌리가 아무래도 이제 밑으로 또 내려가면 그러니까 그렇게 사용하는 게 옳을 것 같고, 배양토는 되도록이면 새로 쓰는 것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또 어느 대부분의 아이들이 또 그렇게 재활용해서 섞어서 써도 또 괜찮은 경우가 많아서 계속 사용을 했거든요. 그래서 조심해서 쓸 필요는 있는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지난번에 제가 영상을 준비하면서. 그래서 그것도 이제 전부 다 이제 개별적으로 본인들께서 이제 맞는 대로 이렇게 좀 사용을 하시죠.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여기에 지금 배양토는요, 상토 비율을 조금 덜 놓을 겁니다. 저는 지금 그 상토가 밑으로 깔려요. 그래서 한번 섞어서 사용해야 되는데, 되도록이면 지금 마사가 비율이 굉장히 좀 높게 할 겁니다. 아무래도 이제 배수층을 좀 잘 해야 될 것 같고, 관수를 해야 되죠. 이제 여름 동안은. 그래서 이 아이는 한 20일 지나서 물을 줘야 될까 봐요. 뿌리를 자르지 않았으니까 몸살은 덜 할 것 같은데, 비가 연일 계속 내리면 이 아이도 조금 위험하긴 합니다. 그런데 이렇게 여름에 심는 다육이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. 제가 초보 때 2년 전에 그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는요, 어린아이들 초록둥이를 데리고 와서 심었는데 물 관리를 못하고, 그때도 물을 많이 줘야 되는지 알고 물을 좀 많이 주기도 했지만요, 물 관리를 잘 하는 방법을 몰라서 그래서 많이 보냈거든요. 근데 또 꼭 그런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. 묵은둥이라고 하더라도 아이들을 여름에 단수를 안 하고 또 예쁘라고 물을 주면 여지없이 무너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똑같은 조건이어도 어떤 아이는 가고 어떤 아이는 잘 적응을 하는 경우를 봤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참작하시고 이렇게 분갈이를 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림마사 제가 사왔는데 기존에 쓴 거하고 좀 달라요. 기존에 쓰는 건 굉장히 미세해서 아이들 물 주면 펄라이트나 이런 아이들이 다 이 화분 밖으로 넘쳐 흘렀는데, 요건 살짝 좀 굵은 것 같아요. 일반 지난번에 썼던 거하고. 그래서 만드는 회사에 따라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. 되도록이면 독립마사가 좋은 것 같긴 한데 또 이렇게 작은 아이들은 세립마사가 또 해놨을 때 예뻐서 제가 세립마사를 한 푸대 이렇게 좀 들고 왔습니다. 농장에서 직접 가서 사오면 굉장히 저렴해서 가는 김에 이제 사오게 되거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로제트에 흙이 상토가 안 닿도록 좀 안으로 밀어서 넣어줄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꼭꼭 눌러서 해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아이들 수월하게 분갈이 다 마쳤죠. 예, 이제는 식물도 생장등을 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. 해가 나오지 않아서요. 예, 감사합니다. 여러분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